시험 다 끝났지? 만족스러운 점수가 나와서 엄마 아빠한테 칭찬을 받은 친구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거라 생각해. 너는 열심히 해서 점수가 저번보단 올랐는데 네 주변 어른들이, 특히 부모님이 그 점수가 뭐가 잘한 거냐? 그 정도밖에 못하냐? 라는 말을 하셨을 수도 있어. 그리고 그게 너한테 상처가 되었을 거라 생각해. 선생님은 그렇게 슬퍼하는 너희들을 보고 있으니까 너무 속상하더라. 너희들이 열심히 한 건 사실인데 말이야. 너의 주변 어른들 중 칭찬이 인색한 분들은 그 원인이 두 가지가 있어. 첫 번째, 어렸을 때 공부를 너무너무 잘해서 공부가 어렵다는 거를 다 잊어버리신 거야. 그래서 너가 열심히 한 걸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거지. 두 번째, 반면에 어렸을 때 공부를 너무 안 한 사람이 더 무섭다? 왜냐면 자기들은 어릴 때 공부를 안 했지만 공부를 조금만 하면 점수 백 점이 막막 나오는 줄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어. 잘 생각해봐. 게임을 유튜브로만 배운 친구들이 자기도 게임 시작하면 누구든 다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랑 비슷한 거야. 얘들아, 들어봐. 너가 시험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열심히 했고 저번보다 점수가 올랐으면 그건 무조건 칭찬받아 마땅해. 너무 잘한 거야. 너가 최고야. 너 진짜 대견해. 이번에 너무 잘했고 공부하느라 고생 많았어. 너는 그 전보다 훨씬 더 성장해 있고 내일은 더 나아질 거야. 근데 왜 주변 어른들은 이런 걸 칭찬해주지 않는 거야? 아, 선생님이 다 속상하다. 일로와, 일로와. 선생님이 칭찬해줄게. 주변에 저런 부류의 어른들밖에 없어서 속상하다면 선생님한테 칭찬받을 내용을 메일로 보내줘. 그러면 선생님이 사연 읽어주면서 칭찬 많이 많이 해줄게. 왜 이게 중요한지 아니? 내가 노력한 과정에서 칭찬이든 결과든 보상을 정당하게 받아야 다음에도 열심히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야. 내가 과정에서 열심히 했는데 결과가 백 점이 아니라서 그 과정을 부정당하고 외면받는다면 다음에 어떤 누가 열심히 하고 싶겠어? 인생은 길고 공부는 꾸준히 해야 하는데 말이야.
주변에서 너를 인정하지 않고 무시하려 하면 그 말은 듣지 마. 선생님은 현장에서 너희들을 계속 가르치고 있으니까 너의 점수가 십 점, 이십 점 올라간 게 대충 해서 쉽게 만들어진 점수가 아니라는 걸 나는 너무 잘 알고 있어. 다시 한번 말하지만 너 이번에 진짜 잘했어. 다음엔 더 잘할 거야. 그러니까 속상해 하지 마. 쌤이 지켜볼게.